아, 안녕하세요. 네, 저희가 오랜만에 저녁에 버스킹 하게 됐는데, 네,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네, 저희 팀 이름 먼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둘, 셋, 더 베스트. 안녕하세요, 레이디비입니다. 아, 아, 소리가 너무 적은 것 같은데 저희가 소개하면은 이렇게 와 이거 한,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아, 준비, 준비. 아, 아. 둘, 셋, 더 베스트. 안녕하세요, 레이디비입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네, 저희가 오늘 이렇게 많은 곡들을 준비했어요. K-팝으로 많이 준비했으니까 함께 즐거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아시, 아시, 아셨죠? 아, 아시겠어요? 이러는데요. 어, 네, 그러면 이제 다양한 곡 많이 있으니까 네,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